안녕하세요. 저는 침짝입니다. 지금 가봉 리브르빌에서 가봉이랑 카메룬 국경으로 이렇게 짐칸에 실려서 가고 있고, 어제 버스 티켓 사러 갔을 때 자리가 없더라고요. 근데 그 직원분이 어떻게든 오늘 오면은 버스 자리를 마련해 준다 했는데 짐칸을 마련해 주셨네요. 감사하게도. 버스는 아프리카에서 늘상 타던 작은 미니버스고요. 가만 보면 내가 현지인들보다 더 빡세게 이동하는 것 같아. 일단 가볍게 10시간 정도 버스 타서 비탐이라는 작은 마을에 도착했고요. 국경에서 한 30km 정도 떨어져 있는 마을이거든요. 여기서부터 국경을 어떻게 갈지는 이제부터 생각해 봐야 됩니다. 키오시? You are going to Kiosi?
Kiosi, yes.
Yeah, me too. 지금 살짝 특이한 게 여기서 비자를 받으러 가야 된대요. 제가 이 비자로 비자를 받긴 했는데 그 비자 실물 스티커를 여권에 붙이는 스티커를 국경에서 받아야 된다고 들었거든요. 이 형님 말씀 들어보니까 여기서 받는 것 같은데? 이 건물에서 받는 것 같고요. 저희가 가봉 출국장이었네요. 가봉 출국 도장 받고 저는 지금 가봉 출국했기 때문에 지금 합법적인 불법 체류자입니다. 세 명이서 택시 쉐어해서 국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카메룬에 다 다들었고 여기 국경이 만만치 않다고 들었는데 잘 해봐야죠. 늘 하듯이. 전 이제 카메룬에 있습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저는 지금 오바메양의 나라 가봉에서 사무엘 에투와 프란시스 은가누의 나라 카메룬으로 왔습니다. 국경에서 무슨 등록비라는 명분으로 2,000프랑을 요구하긴 했는데 다른 분들 다 내길래 저도 냈어요. 어차피 지금 시간도 늦어가지고 뭐 싸우면서 지연시켜서 뭐 안 내기도 그렇고. 일단 택시가 도착한 곳은 버스터미널이네요. 오늘 야운데 가는 버스가 바로 있나? Go to 야운데 today?
Yes, we negotiate.
How much is it?
5,500.
5,500. 가격이 괜찮네. 지금 출발하면 야운데 도착하면 새벽 한 12시 안 치를 것 같은데? 모르겠다. 아, 뭐 늘 그것도 어떻게든 알아서 내겠지 뭐. This
Il fait quoi?
C'est combien?
500.
500. 이집트에서 먹었던 코샤리 같이 생겼어.
Mets la sauce, mets la sauce.
500.
Tu manges ici, non? Tu vas manger ici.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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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u pars avec. Elle attache.
You eat here, you eat here.
Eat here, eat here.
Are you eat here?
Yeah.
One plate is 500.
Yeah. I gave her 1,000.
10,000.
Yeah.
10,000.
1,000.
Yeah. So give me 500.
Il dit qu'il a 10 000. Tu m'as donné 1000.
Welcome, hein?
Thank you. 밥이랑 면이랑 이 콩 같은 게 섞여 있어요.
진짜 열량들로 꽉 차 있는데 맛이 나쁘지 않아가지고 심지어 가격도 뭔가 잘 질리지도 않을 것 같고 그냥 주식으로 딱인 느낌? 그리고 일부러 넣으신 건지 모르겠지만 여기 생선가시랑 멸치 같은 게 섞여 있어. 서비스 정신이 투철하시고. 이제 저희 차 타고 수도인 야운데로 갈 거고. 너무 과적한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야간 운행인데?
Tu vas mettre le là.
Oui.
Et c'est two person before here.
Two person here?
One person here, one foot here, one foot here.
오케이.
Also, you
뒷자리도 지금 짐으로 가득 찼거든요? 뒤에 4명을 앉으라고 앞에 2명이 앉으라고 하는데 아프리카는 <laughs> 이동할 때마다 목숨을 걸어야 돼. 일단 뒤에 1명 들어가고 Me here?
yeah, yes.
일단 여기 2명 탔거든요. 맨 뒷자리에. 이 정도면 넉넉하네. 여기 2명, 앞에 1명, 여기 2명. 물론 모든 좌석에 짐들이 다 섞여있긴 하지만 이 정도면 괜찮아. 차 위에 가족이 좀 무섭긴 한데 어쨌든 출발은 했고요. 출발 시간은 밤 10시고요. 구글맵상은 4시간 정도 걸린다고 나오거든요. 제 작은 바람은 천천히 안전하게 가가지고 오히려 도착을 늦게 해서 새벽에 한 2시간 정도만 제 학창시절 마냥 어디 쭈그려 있다가 날이 밝아서 아침이 되면은 호텔을 찾을 계획이거든요. 어쨌든 오늘 밤이 최대한 좀 조심히 지나갔으면 좋겠네요. 좀 가다 연말에서 멈췄거든요. 들리는 소문으로는 여기서 사람을 더 싣고 간다는 소문이 있던데 설마 짐도 더 싣나? 아, 좀 그만 실어. 이건 좀 아니다 진짜. 와, 기어코 이걸 다 싣는구나. 소문대로 사람이 더 타네요. 아, 그리고 카메룬 사람들이 덩치가 좋아. 역시 프란시스 은가누의 나라. 한 사람이 거의 2인분 차지하고 있는 분들이 좀 계셔. 저는 0.5인분이거든요. 몸집으로 보면. 아니, 심지어 사람이 더 타는 것 같은데? 왠지 모르겠지만 계속 지연되고 있거든요. 오히려 좋긴 해. 이렇게 해서 내일 아침쯤에 도착하면은 나야 좋지. 가는 길에 먼 일만 안 나면. 여기가 좀 잘나 하면은 검문 있고 좀 잘나 하면은 마을 들리고 상당히 피곤하네요. 중앙아프리카는 검문이 너무 많아. 지금 여기 타야 되는 사람이 9명인데 지금 사람들 다 덩치고 크고 해가지고 몸이 다 안 들어가지고 지금 싸우고 난리 났거든요. 그냥 아예 짜보내는데?
C'est comme ça qu'on voyage.
Non, non, le problème c'est que lui, le problème c'est que et c'est ce que moi je n'apprécie pas.
제가 덩치 작아서 4명 있는 좌석에 왔거든요. 옆에 지금 덩치 형님 2명 앉아가지고 다 짜부됐어 지금.
Trouvons la solution. Monte.
지금 내 엉덩이도 좌석과 <laughs> 좌석 중간에 그 파인 부분에 앉아가지고 엉덩이 골이 너무 아파.
Quelle place? J'ai dit, est-ce que vous êtes obligé de mettre le bagage?
타이어에 문제 생긴 것 같은데. 이건 실려있는 게 아니라 매달려 있는 거잖아. 해결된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다시 가긴 갑니다.
지금 아침 6시 반인데 야운데에 들어섰고 걱정과 다르게 날은 아주 밝네요. 야운데 전 마을에서 덩치 형님 한 명 내리셔가지고 지금 숨통이 좀 트였습니다. <laughs> 그래도 살아서 도착했습니다. 거의 8시간 동안 제 엉덩이 골이 이 사이에 있었거든요. 아, 그래서 지금 엉덩이 골이 꼬리뼈가 너무 아파. 제가 알아봐둔 호텔이 있는데 여기서 한 6km 정도 떨어져 있더라고요. 어차피 너무 일찍 체크인하기도 그러니까 거기까지 걸어가겠습니다. 오, 여긴 공장이 있네. 아프리카에서 공장 찾아보기가 그렇게 쉽지만 않았는데 카메룬은 뭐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석유도 나는 나라라 시내 쪽은 확실히 뭐 상당히 혼잡하네요. 이제 좀 시내 중심가 쪽으로 온 것 같아요. 고층 빌딩들도 좀 보이고, 이건 지나가는 태극기고 무슨 뜻인지 한번 해석해 볼까? Cooperation Cameroon and Korea. So Systems Reception Ceremony for the Electrification of 10 Delegations. 아, 영어 왜 이렇게 어려워? 네, 광산 대표단 10명의 전력화를 위한 태양광 발전 시스템 리셉션이라고 하네요. 대한민국의 선물이라고 합니다. 예. 뭐 관계가 괜찮나 본데 어쨌든. 일단 알아봤던 호텔이고요. 아침 8시에 체크인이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여기 날씨가 좀 더워가지고 슬리퍼 신고 신었더니 발이 좀 까졌네요. 10,000. 3 days discount. Discount.
Can I have your passport?
<laughs> 바로 말 돌리신. Can I get some discount?
Ah.
<laughs> 이거 하루에 8,000에서 어? Price? 오, 근데 흥정이 돼. 오, 유도리 있으지? 됐지? 오케이. 하루에 9,000원 깎았어. 카메룬 어쩌면 꽤 좋은 나라일지도? 너무 합리적으로 할인해 주셔서 더 깎아달라는 말은 못하겠어. 여기가 방이고요. Quality 좋은데? 에어컨도 있고. 오, 욕조도 있네. 물은 안 나오고 물이 안 나온다고? 여기는 좀 괜찮긴 한데 다른 방도 물의 세기가 없나요?
Mhm.
오케이.
Parce qu'on a coupé l'eau, donc ça c'est la réserve, ce qui fait en sorte que la pression est faible.
물 차단. 나중에 물이 다시 잘 나오나요? 아, 오케이, 오케이. Merci. 나중에 잘 나온다고 하네요. 뭐 딴 건 잘 모르고 지금 사실 개 피곤하거든요. 그 첫날 버스 타기 전에도 새벽 3시에 일어나가지고 버스 타러 간 거여가지고 잠 거의 못 잤고, 아, 일단 뭐 씻고 이렇게 오늘은 좀 푹 자겠습니다.
지금 저녁을 먹으러 갈 건데 제 숙소 바로 앞에 한마디로 표현하자면은 현지인들이 많이 가는데 되게 비주얼적으로 맛있어 보이고 가격도 싸 보이면서 철판구이집 고기를 운영하는 그런 식당 비슷한 게 있더라고요. 여기가 그 식당인데 와, 씨, 아봉이 이거 보이죠? 이 감성. 와, 정작 크기가 거의 바오밥 나오는데 어린 왕자에? 와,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비주얼 일단. C'est combien? 1000 francs. Is it pork? Pork? 꿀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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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꿀. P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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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g. <laughs> Bonjour.
Good evening.
Good evening. Are you studying?
Yes.
Are you studying? Are you a teacher?
No, not I am a man of God.
Are you?
I am pastor, pastor.
What's that? 아, 오케이, 오케이. Half, half. Merci. 여긴 고기를, 아, 빵 안에 고기를 넣어 주셨어. 아, 이렇게 먹는 거구나. 빵이 너무 커서 고기를 안 먹었어. 근데 나쁘지 않은 게 야채도 있어요, 야채도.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빵 없이 그냥 고기랑 야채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은데? 다른 메뉴 없나? 배가 좀 덜 불렀는데. 치킨도 있고. This goat meat.
This goat meat. This na cow.
Goat meat. 와, 이 비주얼이 염소 한 마리 생으로 잡아버렸네. 야?
I command you for you.
아, 이거 부르는 거거든요?
I give you. I give you.
You give me.
Yes.
Thank you, thank you.
Yeah.
Merci beaucoup. 음료수 같은 거 하나 사주신다고. 아, 식당 바로 옆이 카페였구나. 카페에서 음료수 이거 해주시네. Merci.
A hot, a hot.
Hot, hot. 생강차인데? 스프 떠 먹듯이 드시네. 저어가지고. 와, 생강 맛이 별로 안 나는데? 그 레몬 맛이 나는데? 레모네이드 맛이 나요. 마셔보자. 아, 약간 유자차 느낌이네. 유자차 딱. 아미, c'est bon, c'est bon, c'est bon, merci.
Yes, it's good for health.
Good, good for health. Merci. Quality가 되게 좋다. 와, 여기도 술안주의 나라구나. 보시면 여기 고기와 함께 야채랑 여기 라면 스프, 신라면 스프도 주셨거든요. 게다가 이건 뭐지? 아, 이건 미숫가루네요. 한국에서 공수해온 미숫가루고, 양파랑 해가지고 고기랑 해서 이렇게 라면 스프 찍어가지고. 이거지, 이거거든. 여러분들 고기는 야채랑 먹어야 돼요. 빵이랑 먹긴 좀 그렇고 야채랑 먹어야 이렇게 맛이 딱 나와. 이번에 이 강양파랑 이렇게 고기에서 미숫가루에.
이모, 여기 소주 한 병만 주세요. 이건 내가 볼 때 그 염소 껍질이랑 같이 있는 것 같거든요. 롤로 따지면 스킨충이고. 이 녀석 봐라. 이거 재밌네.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헬스만 한 풍선 근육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주짓수 brown belt였던 느낌? You know, 프란시스 은가누.
Gano, Francis Ngannou.
UFC, UFC, 프란시스 은가누.
Yeah, yes, yeah, yes.
You know, 카메룬, 은가누, yeah.
Yes, it's boxer.
Boxer, boxer, yeah. Fighter, yeah. 솔직히 말씀드리면 은가누 제가 개텁니다. 야차룰로 하면은. 가노야, 꼬면 연락해? 응? Here, no beer, beer no?
No.
아, 와, 이 딱 맥주 먹기 좋은 환경에서 맥주를 안 파네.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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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Yeah.
안녕. <laughs> 안녕 means bye bye.
Yeah, 안녕, 안녕.
Bye bye. 안녕.